네, 안녕하세요. 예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음성으로 같이 매매하도록 할게요. 미국 지수가 조금 밀렸는데 이런 날 스캘핑 매매하기 정말 좋죠. 종목들이 걸러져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오후장만 오늘 매매하지 않는다면 어제처럼 당연히 수익이 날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무조건 제가 오전만 매매해서 수익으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요즘에 안티들이 이틀 정도 제가 손실을 봤더니 난리예요. <laughs> 자만할 때부터 알아봤다 등등. 그래서 안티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오전만 깔끔하게 매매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코디 오하임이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오하임이 월봉상 시가 그 위에서 시작해 준다면 좋아요. 오하임 좋네요. 자, 40초 정도 남았네요. 삼영화학, 삼영화학도 좋네요. 삼영화학 괜찮아요. 오하임과 삼영화학 이 둘 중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삼영화학 좋아요. 하지만 뭐 두 종목을 둘 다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오하임으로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삼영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매수 주문이 체결.
샀네요.
시세 포착.
야, 사자마자 <laughs> 7%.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너무 좋았어요. 오하임
주문 접수 완료.
팔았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잠깐 이거 렉이 지금 조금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시세 포착.
또 괜히 지금 본 거 또 날려버리기 때문에 잠시 녹화 끊도록 할게요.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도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 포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